화천대유 자산관리 대주주이자 전직 기자인 김만배 씨가 대장동 개발 사업을 위해 공무원들을 접대하느라 힘들다고 토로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서울중앙지법은 구일 김 씨와 정영학 회계사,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 남욱 변호사, 정민용 변호사의 공판을 열어 정 회계사가 녹음한 파일을 재생했습니다. 이날 공개된 파일은 정 회계사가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구일 김 씨를 한 카페에서 만나 나눈 대화를 녹음한 것으로, 김 씨는 대장동은 막느라고 너무 지쳐 돈도 많이 들고 라며 보이지 않게 라고 말했는데요. 김 씨는 또 공무원들도 접대해야지 토요일 일요일에는 골프도 해야지 라며 고충을 털어놓고 정 회계사는 김 씨를 향해 고생하셨다며 형님의 자리가 힘든 자리라고 동조했습니다. 같은 파일에서 정 회계사는 김 씨에게 하나은행 부장이자 화천대유가 하나은행과 컨소시엄을 구성할 당시 실무를 맡았던 이모 씨의 이름을 언급하지만 음질이 조악해 대화 내용이 명확하지 않은데요. 검찰은 녹음 파일을 재생하기에 앞서 김만배 피고인이 대장동 사업에 돈이 많이 들고 공무원을 대접해야 하며 시의원 등과 골프를 쳐야 한다는 로비 내용을 언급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김 씨가 이 씨에게 오십억 원을 준다고 말하는 내용도 확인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에프엔엘 뉴스 박세민입니다.